렙업할 시간도 없습니다. 금주의 핵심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블레이드 앤 소울 2의 특별한 이벤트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축복의 반다로스 던전이 오픈되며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깜찍한 몬스터를 처치하면 성장에 도움되는 다양한 아이템과 크리스마스 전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한 크리스마스 전구를 모아 제작을 통해 크리스마스 의상과 잊혀진 영웅의 크리스마스 주머니 등 다양한 아이템 제작이 가능하니 최대한 많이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몬스터 처치 시 고유하고 거룩한 장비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상자를 개봉하여 얻을 수 있는 고유한 법종 거룩한 흉갑 아이템을 강화하여 장비 도감에 등록하면 특별한 기간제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으니 다중 강화를 통해 많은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벤트 보스가 빠지면 섭섭합니다. 매일 13시와 20시 하루 두 번 보스층에 입장하여 축복의 눈송이 도치 보스를 공략할 수 있으며 보스 처치에 기여한 모든 캐릭터는 크리스마스 복마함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복마함을 개봉하면 도화전 상자와 크리스마스 전구 상자를 포함하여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솔로와 커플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소식은 편의성 개선 소식입니다. 좀 더 편하고 즐거운 게임 환경을 위해 총 3가지 편의성 개선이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탐지, 타겟팅 개선이 진행됩니다. 보다 수월한 전투 환경을 제공해드리고자 탐지를 했을 때 문파 마크 및 적대 동맹 표시가 확인이 가능하며 내가 공격 중인 상대, 나를 공격 중인 상대, 상호 공격 중인 상대도 탐지에서 표시가 됩니다. 몬스터의 경우 정예 몬스터는 텍스트로 정예로 표기되며 보스 네임드 몬스터는 아이콘도 함께 표기되는데요. 또한 탐지 잠금 기능을 통해 원하는 상대를 고정하고 싶을 때 길게 눌러 고정이 가능하며 고정된 상대는 기존 탐지 리스트 미노출 조건을 만족해도 탐지 리스트에서 삭제되지 않습니다. 편리해진 탐지 기능을 적극 활용하여 게임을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절전 모드 시 아이템 획득 표시 소식입니다. 절전 모드에 진입하고 아이템을 획득하면 화면 좌측에서 획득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으며 최대 200종까지 확인 가능하니 어떤 아이템을 획득했는지 빠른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벤토리와 창고 정렬 방식이 개선되었으니 기존보다 수월하게 아이템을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해주시기 바랍니다. 렙업할 시간도 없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 소식 끝!